아린 십오.
십오.
귀여워. 아린 오.
아, 이거야? 이렇게 하는 거야?
귀여워. 아린.
땡! 땡! 삼십이. 자, 활력. 저기 아리나. 아니.
턱이 없어.
저기 아리나. 올라갈 때 힘을 줘야 돼. 어, 맞지 근데.
아시죠? 아시죠?
야! 아니, 내가 마음대로 못 웃고 있었단 말이야.
맞아.
아린 고라니.
저기요.
저기요.
그렇게 좋으면 직접 가서 고백을 하세요. 차이들한테 당당하게. 뭐가 그렇게 쫄려서 뒤에서 수작질인데요. 나 찌질이한테!
찌질이 이게 진짜.
문이 또 열렸. 최아린. 최아린. 문 열었다 닫았어. 이거 들려주니까.
한 소절만 해줘.
그래. 고라니 한 소절만 해줘.
한 소절.
고라니 한 소절만 해줘.
안 돼!
어, 그목으로 했겠다. 아! 어, 뭐야? 오! 한 소절만 해줘.
해줘 해줘.
시작.
아!
아!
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잘하는구만.
야.
애들 목소리가 너무 예뻐. 아린이 목소리, 아린아 목소리 왜 이렇게 예뻐?
좋아요.
크리스탈에서 목소리 너무 예뻐.
언니 내가 바로 옆에 있는데 아린이 칭찬하는 거야 지금?
너는 돌핀에서 굉장히 예뻐.
언니 날 좋아하니까.
아 진짜? 너도 착각 심하다 진짜.
석준이가?
어? 야.
야 가족, 야 가족 문제 내도 되냐? 야. 나도 내 아빠 문제 냈지. <laughs> 우리 아빠는 몇 살 아닐까요? <laughs> 몇 살 아닐까요? 몇 사단! 몇 사람 말고.
올리브유.
이건 이건 아니야. 핸드로션을 굉장히 세게 발랐구나.
어, 난다.
은은하게 아마 날 거예요.
와우.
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
아, 네, 핸드로션. 그치, 그치.
아린이, 아린이. 이거 찍어야 돼, 아린이. 이거 아린이 찍어줘야지.
아린이 요즘 밀고 있는 거잖아요.
아니, 우리 다 같이 해볼까? 그래. 떨어진 거야. 우리가 하면 살짝 더러워지고 아린이 아린이 거 봐주세요, 여러분.
몇 년 하셨죠?
어, 한 사, 오 년은 한 것 같아요.
와.
거의 끝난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살 찝히지 않아요.
아, 지금 손에 하는 안
아, 이게 지금 끼고 하시는 건 아니고요.
아.
빨리 착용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아린이 오늘 집에 가는 게 목표예요.
이게 아닌데.
아, 이뻐. 야, 아린아. 너 너무 귀엽다. 뭐야? 미안하다. 미안하다. 미안하다.
번지 점프하면서 화이팅. 네? 바이바이. 가장 좋아하는 계절은 네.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. 이건 이건 조용히 해. 날 사랑하니까. 다음 방으로 이제 출발을 할 건데 음, 같이 가시렵니까? 제가 이거 벌칙인가요?
야, 내가 그랬잖아.
이 최, 이 최부고.
아니, 내가 그랬잖아. 이렇게 올 사람 승희 언니라고.
부궁.
언니 그거 맞아, 그거 맞아.
부궁.
언니 어떻게 알아? 언니 모르잖아요.
나 몰라.
언니 어떻게 알아? 근데 그거 맞아.
나 부궁은 알아.
언니 그거 맞아. 아니, 제스처가 언니가 한 거 그래. 언니가 한 거 맞아요. 이거 이거 맞아.
부궁.
이거 맞아. 언니 일로 와.
똥깔라 파워.
언니 일로 올라와요.
안녕.
안녕.